안녕하세요. 영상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는 소용돌이라는 주제로 우리들의 삶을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소용돌이라는 말의 의미를 네이버 사전에서 찾아보니 이렇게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바닥이 패인 자리에서 물이 빙빙 돌면서 흐르는 현상 또는 그런 곳을 뜻함. 그래서 다음 사전에서는 뭐라 말하는지 살펴봤더니 거기에는 힘, 사상, 감정 따위가 서로 뒤엉켜 혼란스러운 상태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본래 의미에서 확장된 형태로 설명되어 있었던 것이죠. 지금 우리 사회와 우리의 마음을 잘 설명해 주는 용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이상적인 삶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우리의 생활 전반에 걸쳐 모든 것이 막힘없이 잘 흘러가는 것이 아닐까요? 하지만 요즘은 무엇인가 뒤엉켜 혼란스럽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획을 세우면 그 계획에 따라서 일이 차질 없이 진행되어 가야 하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작년과 올해 그 소용돌이의 중심을 강타한 코로나 때문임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코로나 상태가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하는 변곡선을 따라 우리들의 일상도 춤을 추고, 그래서 어느 장단에 맞추어 살아야 할지 종잡을 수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MZ세대를 위한 뉴스 스냅타임에서 이런 문구로 시작하는 기사가 떴습니다. 다 같이 2020년은 없던 셈치고 새로 시작하면 안 될까요? 사상 초유의 코로나 팬데믹을 겪고 있는 20, 30대들의 공통된 푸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머리 기사를 보고 이렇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2020년을 없던 셈 치면 나이도 그렇게 해주면 안 되나요? 여러분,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기사에서 몇 문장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다시 짧게 정리했습니다. 고현진 씨 23세, 물론 가명입니다. 그녀는 고등학교 졸업 후 직장 생활을 하다 올해 뒤늦게 학업의 꿈을 이루었다. 대학 생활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입학했지만 그는 코로나로 인해 기대했던 대학 생활을 하나도 경험하지 못했다. 그는 동기 대부분이 서로 마스크를 벗은 얼굴을 모른다면서 대면 수업을 하지 않으니 선후배 간 만남뿐만 아니라 축제나 미팅, 동아리 행사 등 학교 행사의 대부분을 경험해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문구가 등장했습니다. 21학번님 입학하면 우리 20학번도 새내기라고 쳐주시면 안 될까요? 우습지만 참 슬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올해 초 구인구직 매칭 플랫폼 사람인에서는 직장인 1,596명과 구직자 1,989명을 대상으로 코로나19가 바꿔놓은 일상생활이라는 주제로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가 바꿔놓은 가장 큰 일상생활 1위로 직장인들은 모임이 줄어들거나 비대면 방식 전환으로 대인관계의 변화를 들었고, 이것은 전체의 29.2%를 차지했고요. 구직자들은 언택트 전형, 공채 축소 등 취업 환경의 변화를 꼽았습니다. 이것은 전체의 27.3%를 차지했습니다. 우리는 이 조사를 통해서 대학생들과 직장인 그리고 구직자가 경험하는 일상생활의 변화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비대면 수업, 비대면 업무, 언택트 전형입니다. 공통점이 무엇인지 알 수 있죠? 모두가 만나지 않음을 전제로 한 생활 방식입니다. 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한 일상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용돌이 속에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둬놓은 것이죠. 그 한 사람에는 저도 포함되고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둬놓은 것도 서러운데 기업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벌기 위해 우리가 스스로 부족하다고 믿게 만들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그들은 대중매체를 통하여 그들이 만든 화장품을 팔기 위해 우리의 얼굴이 주름졌다고 말하고, 새 옷을 팔기 위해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 구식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염색약을 팔기 위해 우리의 머리 색깔이 칙칙하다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스마트하고 몸매가 좋은 사람을 등장시켜서 우리가 뚱뚱하거나 냄새나거나 추하고 유행에 뒤처졌다고 믿게 만듭니다. 이러한 말들을 한두 번 들으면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데, 인터넷 서핑을 할 때에도 팝업으로 뜨고 유튜브를 볼 때에도 연관 검색 시스템으로 돌려가며 두들겨 대면 정말 내 모습이 그런가 하여 비참해지기도 하고 나만 뒤처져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어 불안하기도 합니다.
이런 불안을 더 증폭시키는 것이 있는데 바로 소셜미디어입니다. 좋아요나 구독, 친구 추가 같은 것들이 성공의 척도가 되고 클릭수나 방문자 수에 따라 내가 좋아졌다 나빠졌다 합니다. 우리의 자존감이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예측할 수 없는 반응이나 평가에 달렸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는 사람들의 감정이나 추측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사람들은 사람을 만나기를 꺼려하거나 거부하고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버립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짐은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기 5년 전부터 미국에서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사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사회에 적응하지 못한 사람들이 삶의 희망을 잃어서 약물이나 알코올에 의존하여 살아가는데 그러다가 간질환으로 사망하거나 자살 등으로 사망하는 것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이 용어는 2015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과 2년 후 2017년에는 15만 8천 명이 이 악명 높은 절망사 아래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현실은 어떨까요? 대한민국의 청년들은 아직까지 이러한 용어 아래 살아가지는 않지만 이와 비슷한 기분을 나타내는 말을 만들어냈습니다. 정직하게 말하면 청년들이 만들어낸 게 아니라 이 사회가 만들게 했죠. 이생망, 한 번쯤 들어봤죠? 이번 생은 망했어. 오죽했으면 인생에서 한 번밖에 오지 않는 소중한 삶을 이생망으로 정의해 놓고 살아가는 모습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가슴을 아프게 하고 심각하게 만드는 것이 있는데, 이러한 문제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했던 팬데믹입니다. 이 낱말은 전에는 영어 사전에서만 봤지 들어보지도 못했고 그 말의 무게감도 실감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비대면 언택트 상황에 함몰되어 사람들과의 만남이 차단된 채 온기 하나 없는 차가운 구리선이나 와이파이에 의지해서 가상에서 만나는 곳으로 만족해야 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격리된 삶, 사람의 얼굴은 볼 수 있지만 따뜻함을 느끼지 못하고 목소리는 들리지만 차가운 전화기나 스마트폰에 의지하는 현실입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의 인생 교차로에 홀로 남겨졌다고 생각될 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포털 사이트에는 젊은이들의 절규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 20대로 살아간다는 게 어떤 것인지 알게 해주세요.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 30대로 살아간다는 게 어떤 것인지 알게 해주세요. 다른 사람들은, 다른 친구들은 목표를 향해 숨가쁘게 달려가는데 나 자신은 어느 길을 가야 할지 선택할 시간도 없이 일단 걷고 봐야 하는 현실 아닙니까? 걸으면서 생각해보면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고 더 깊은 소용돌이로 빠져드는 상황이 우리들을 더 좌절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속으로 외칩니다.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 홀로 남겨진 내가 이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게 해주세요. 여러분, 성경에서도 이러한 문제로 고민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회적인 편견과 조롱, 그리고 병마의 소용돌이 속에서 홀로 살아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혈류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여인에게 생기는 병으로서 한번 하혈을 하면 멈추지 않고 출혈이 지속되는 부인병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몸에 고통을 주는 몹쓸 병으로 끝나지 않고 그 당시에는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정신적으로 헤어나오지 못할 만큼 엄청난 고통을 주는 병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살았던 당시의 피는 사회적이든 종교적이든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면 격리되어 떨어져 살아야 하는데 심한 정도에 따라서 그 기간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여인이 혈류증에 걸렸다는 말은 가족 간의 단절을 의미했고 친구 간에도 단절을 의미했습니다. 성경은 이런 생활을 그녀가 12년 동안이나 했다고 말합니다. 신약 성경 마가복음 5장 25절에는 12해를 혈류증으로 앓아온 여자가 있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녀는 적어도 12년 동안 사회적으로 단절되어 홀로 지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우리는 1년 반 정도에도 이런 생활이 이렇게 답답한데 그녀는 12년 동안 그러한 삶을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절망사라는 용어가 성경 당시에도 있었다면 그 주인공은 바로 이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소셜미디어 시대에 살았다면 좋아요나 구독, 친구 추가는 꿈도 꿀 수 없었을 것이고 오히려 그녀의 삶 전체는 악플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먼저 자신의 몸부터 고쳐야겠다고 생각해서 여러 의사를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받은 진단은 불치의 병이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절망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도 이 여인을 보면 금방 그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여인은 예수님이 자신이 사는 마을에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평생을 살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이나 올까? 이 여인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분의 옷자락만이라도 잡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워낙 사람들과 혼자 떨어져 살았던 여인이라 사람을 만나 대화할 용기가 나지 않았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저 사람들이 그분 주위를 맴돌면서 웅성거릴 때 그 혼란한 틈을 타서 그분의 옷자락만이라도 만지기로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고 여인의 몸에서는 기적같이, 정말 기적같이 피의 흐름이 멈추었습니다. 여인은 고침을 받았고 예수님은 그 능력이 자신에게서 나간 것을 알았습니다. 이 지점에서 이야기를 종결 짓는다 해도 하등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서 누군가가 자신의 옷자락에 손을 댔다고 거듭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여인은 입을 열었습니다. 성경은 그 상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그의 책 맥스 루케이도와 함께하는 행복 연습에서 이 사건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제가 다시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 누군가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준 것이 얼마만인가.
예수님은 시간을 내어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셨다. 그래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었음에도 그렇게 하셨다. 일행이 그분을 기다리고 있었고 도시의 지도자들이 서 있었다. 죽어가는 소녀와 그녀의 가족이 애타게 그분을 기다리고 있었고 사람들이 서로 밀쳐댔고 제자들은 고슴도치처럼 신경이 곤두선 채로 군중들을 진정시키고 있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하던 일을 멈추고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셨다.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없었다. 여인은 예수께로부터 병이 치료되는 소원을 이루었고 예수님은 그녀를 낫게 해주셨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충분하지 않았다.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는 것 그 이상의 무언가를 하고 싶으셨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서 사회적인 고립감과 외로움 그리고 그녀의 존엄성을 회복시켜 주시고 싶으셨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이 결코 잊을 수 없는 말씀을 하셨다. 그것은 바로 그녀를 딸아라고 부르신 것이다. 예수님께서 여인을 그렇게 부르신 것은 성경 전체를 통틀어 이때가 유일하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사회학에서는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그들의 삶에서 사회 안전고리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사회 안전고리는 가족이나 공동체 혹은 종교 등의 삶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형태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서 뜯겨나간 사회 안전고리를 다시 연결하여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딸아, 딸아 이렇게 부르셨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외로움과 고독에 넌더리가 난 이 여인 옆에서 동행자가 되어 주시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혈류증 치료만큼이나, 아니 그보다 더 큰 회복, 그것은 이 여인의 삶에 동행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과 이 여인의 대화를 들으면서 이 시대의 지성이라 불러도 조금도 손색이 없는 이어령 박사의 인터뷰가 생각났습니다. 20대에 벌써 한국적 정서의 심층을 탐구한 에세이집 흙 속에 저 바람 속에를 저술하였고, 지성에서 영성으로까지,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읽고 싶은 이어령 등 수많은 책들을 저술한 말 그대로 이 시대의 지성 이어령 박사를 기록문화연구소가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인터뷰를 하는 중에 앵커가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박사님, 박사님은 성공한 인생을 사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서울대 문리대 출신, 이화여대 교수와 문화부 장관을 역임했고 문필가로서, 문학평론가로서 그의 삶은 분명 성공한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그가 뜻밖의 대답을 했습니다. 남들은 나를 보고 성공했다고 말하겠지요. 세상적인 의미에서 문필가로, 교수로, 장관으로 활동했으니 성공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나는 실패한 삶을 살았습니다. 겸손이 아닙니다. 나는 실패했습니다. 그것을 항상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는 친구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실패했습니다. 혼자서 나의 그림자만을 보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동행자 없이 숨가쁘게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더러는 동행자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보니 모두 경쟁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실패한 것은 동행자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동행이 없다는 것은 우리들을 외롭게 하고 불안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사회의 편견과 조롱, 병마의 소용돌이 속에서 홀로 투쟁을 하고 있는 이 여인에게 동행이 되고 싶으셨습니다. 동행은 결과지향적이 아니라 과정지향적입니다. 동행은 우리가 무엇을 이루어냈느냐, 그래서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느냐를 보고 함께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행은 그냥 곁에 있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길은 목적지가 아니라 목적지를 이어주는 끈과 같은 것입니다. 길은 과정을 보여줍니다. 길은 성공한 사람만 받아주지 않습니다. 길은 모두를 다 받아줍니다. 길은 저와 여러분 모두를 다 받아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길을 잘 알고 있다거나 내가 길인 분을 소개해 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가 곧 그 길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가는 길에 동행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00년 전 외로움에 고통당하고 절망하던 한 사람의 삶의 길에 동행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셨던 예수님, 바로 그분은 오늘도 여전히 소용돌이 속에서 방향을 잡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동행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병마로 인해 홀로 외로운 삶을 살던 이 여인에게 동행의 손길을 내미셨던 주님과 동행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외로움이 무엇이든, 그 절망이 무엇이든, 그 아픔이 무엇이든 이번 한 주간 아직 결정되지 않은, 그래서 완성되지 않은 나의 삶의 길에 동행을 만들어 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의 삶이 물 흐르듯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는 것들이 많은지 힘들 때가 있습니다. 흘러가는 우리의 삶이 갑자기 나타난 돌멩이 하나 때문에 원하지도 않는 방향으로 틀어질 때 우리는 어디로 방향을 잡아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친구에게 말할 수가 없어서 혼자 씨름하다가 기회를 놓치고, 기회를 놓치다 보니 또 제자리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런 일이 계속되다 보니 위축되어 웅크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 곁에 동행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시니 용기를 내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머뭇거리는 발걸음 옆에서 길이 되어 주시는 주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들도 주님 곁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